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유튜브 훈이아재입니다. 우리가 나이트크로우를 하다 보면 게임 내 이벤트가 항상 진행이 되는데요. 그 이벤트가 무엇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이트크로우는 이벤트가 항상 진행 중인데요. 지금 보시면 도제의 수련 일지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칠월 십삼일까지이며 매일 출석을 하시게 되면 각종 제작에 필요한 재료들과 고대 파피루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센틸 요새의 탈환 지령. 요것도 칠월 십삼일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건 파티전전 토벌권, 그리고 재료, 재료, 사금주머니, 그리고 골드, 그리고 센틸 요새 보물상자. 여기서는 각종 재료들이 나오죠. 이런 것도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길드장의 골드 지령이라고 해서 칠월 육일까지 하는 이벤트인데, 길드에 관련된 일반 던전 몬스터 처치라든가 아니면 길드 지령, 그리고 복원재료 등록이며 복원재료 등록하고 길드에 관련된 컨텐츠를 즐기다 보면 다양한 골드와 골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나이트크로우는 진짜 골드가 많이 부족한데 이 부족한 골드를 채울 수 있는 유일한 이벤트인 것 같아요. 이런 이벤트를 자주 열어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정예 밤까마귀 단원 참여 일지라고 해서 이거는 칠월 십삼일까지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천 다이아로 구매를 가능하십니다. 요 이벤트 같은 경우는 다른 이벤트만 틀리게 이거는 그냥 출석만 하면 주지만, 이 정예 밤까마귀 같은 경우는 탈 것, 석양의 탈 것 소환권을 주기 때문에 십일 회권도 주고 그 다음에 한 장씩 하는 소환권을 주기 때문에 다이아를 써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거고, 두 번째로는 무기 외형을 주는 정예 밤까마귀 단원 참여일지 사라고 해서 요것도 이제 이천 다이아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매달 첫 번째 시작할 때 이천 다이아씩 사천 다이아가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사천 다이아를 모아서 구입해서 뽑기권을 받아서 이 뽑기를 이용해서 전설 무기라든가 무기 외형이라든가 아니면 전탈이라든가 이런 전설 탈 것이라든가 이런 거를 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참여하시는 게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나이트크로우 칠 위 출석이라고 해서 그냥 일반 출석 이벤트예요. 이거 유월 이십이일 날 초기화가 되고 그 다음에도 나올 텐데 이것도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 이벤트는 알베르토의 페스타 출석. 요게 이제 제가 아까 전에 영상 글라이더 만들 때 필요했던 영상인데, 이 글라이더 만들 때 필요한 제품들을 부품들을 팔고 있어요. 그, 아, 팔고, 팔고 있대. 이벤트를 주고 있습니다. 아, 저는 아쉽게 아직도 일반 글라인, 글라이더를 착용하고 있는데 빨리 좋은 글라이더를 착용하고 싶네요. 자, 마지막으로 장인 제작 지령 칠월 십삼일까지 하는 이벤트고, 제작을 하는 장비 제작이라든가 아이템 획득이라든가 이런 거를 미션으로 주고 있고, 이 미션을 달성을 하게 되면 각종 재료 상자라든가 재료들을 주는 이벤트입니다. 이렇게 항상 나이트크로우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 이벤트로 인해서 육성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이벤트를 빠짐없이 참여를 하셔갖고 매일매일 출석, 그리고 사냥, 지령 이런 것들을 항상 빠짐없이 하셔갖고 다 받으셔서 좋은 아이템과 좋은 스펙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소개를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